자, 소단원 확인 문제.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1번. 자, 요거 제곱만 이렇게 확인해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예요. 지수가. 지수가 마이너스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렇게 분모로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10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는 0제곱은 무조건 1이라 그랬고, 얘는 자, 이렇게 해줄게요. 2의 세제곱이죠. 2의 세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3분의 2예요. 얘랑 얘랑 어떻게 곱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얘네끼리는. 네, 다시 한번 써줄게요. 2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 3 이렇게. 그래서 약분되면은 얘는 2의 마이너스 제곱이 되고, 그러면 1번이랑 똑같죠? 2의 제곱분의 1 돼서 4분의 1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16은 4의 제곱 2의 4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100분의 25죠. 100분의 25 약분하면은 4분의 1 돼요. 그 얘도 이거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약분해서 1. 그래서 정답은 2가 돼요. 그리고 자, 2번. 자, 2번은 여기 있는 거 밑을 다 2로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은 2의 제곱 여기에 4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네. 마이너스니까 바뀌어서 2의 세제곱, 얘는 2의 4제곱. 그러면은 얘는 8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8 빼기 3 더하기 4 이렇게 지수 이용해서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5 더하기 4 해서 2의 9제곱이죠. 자, 2의 10제곱 1024 이거만 알고 있으라고 계속 얘기했었어요. 그럼 2의 9제곱은 여기서 2를 나눈 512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알고 있으면 편해요. 2번은 3의 이거 제곱 나누기 2 제곱 곱하기 48은 8, 6에 48. 그러면 2, 3이니까 48은 2가 4개, 3이 하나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4제곱 3 해서 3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요거 요거 분배해주면 되죠? 나누기 곱하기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밑이 똑같은 것끼리 해주면 되죠? 요 3끼리 2끼리 해주면 알아보기 편하게 여기다 이렇게 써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3분의 2 더하기 3분의 1 3분의 4 빼기 3분의 1. 그래서 이거 1 되고 1 되고 그래서 3 곱하기 2 해서 6 되는 거죠. 자, 2번 같은 경우, 3번. 3번도 이게 다 전개해주면 되죠, 이거? 이거 전개해 줄 거예요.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죠. 얘도 2끼리 3끼리 이렇게 해주면은 4분의 4, 그래서 1 되고 6 되고 2 되죠. 그래서 2 곱하기 3, 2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제곱 있는 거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 얘는 9분의 1이니까 9 하고 위에 2 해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얘는 요거 곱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지수끼리 또 해주면 돼요. 어떻게? 루트 2 플러스 1 빼기 그리고 더하기 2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괄호 풀어주면은 더하기 1 빼기 루트 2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 되니까 없어지고 4개 남네요. 2의 4제곱. 그래서 정답은 16 이렇게 돼요. 그리고 3번 보면은 a가 0보다 크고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은 a 요거 있죠. 요거의 제곱을 할 거예요. 양변에다 각각 이렇게 제곱 제곱 해주면은 곱셈 공식 기억나죠? 자, 이거 제곱, 이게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약분해서 그냥 그대로 돼요. 그리고 2랑 얘랑 얘랑 곱하면은 그냥 다 써줄게요. 이렇게. 이거 곱하기 2 곱하기 a, 이거 곱하기 이거, 그리고 더하기 a 제곱, 얘가 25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풀어주면은 이거 되니까 a 되고 곱하기잖아요. 그쵸? 그 얘는 0 되니까 1, 이거 빼기 이거잖아요. 그쵸? 얘는 0 되니까 1, 1 곱하기 2는 2, 얘도 되니까 플러스 1은 25. 자, 2 이항해주면은 a 플러스 a 마이너스 1제곱, 얘가 25 마이너스 2가 되니까 3 해서 정답은 이렇게 나와요. 4번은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유리수 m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밑 어때요? 똑같죠? 똑같으니까 이거 지수 법칙 이용해서 여기다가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자, 근데 얘가 지금 1이잖아요. 그쵸? 1. 1이 되려면은 5의 뭐 제곱이 1이 될까요? 5의 0제곱이 1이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m 요게 0이다 라는 거를 가지고 풀어주면 돼요. 그럼 일단 이항해 줄게요. M 그대로 있으니까. 예, 넘어가면은 플러스 되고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되고 통분해 줄게요. 6분의 3 하니까 6분의 2가 되죠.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1. 그래서 3분의 1이 정답이에요. 그리고 5번. 자, 다음 주어진 두 명제가 거짓임을 보기와 같이 반례를 들어 설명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보기 A와 X가 모두 정수이면 A, X제곱은 정수이다. 거짓이래요. 왜? A가 3이고 이렇게 있으면 정수잖아요. 그죠? 음의 정수. 얘는 어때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분수가 되네. 분수는 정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정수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
자, 이제 1번은 A와 X가 모두 유리수이면 얘도 유리수이다. 거짓이래요. 왜? 자, A를 2로 두고 X를 분수로 줄게요. 이렇게 되면 자, A, X 얘는 2, 2분의 1제곱이잖아요. 그쵸? 얘는 뭐예요? 루트 2죠. 그 루트 2는 뭐예요? 무리수죠, 무리수. 으로 유리수가 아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2번은 자, A는 무리수, 얘는 유리수이면은 얘는 무리수이다. 얘도 거짓이래요. 그러면 A는 뭐 유리수 있는 거 A가 루트 2라고 할게요. 그리고 X는 유리수니까 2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자, 루트 A의 제곱 얘는 뭐예요? 없어지니까 A죠. 그러면 A는 뭐예요? 아, 이거보다 이렇게 해줄게요. A x제곱 하면은 루트 2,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되니까 2예요. A x제곱은 2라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얘는 2는 유리수죠? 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